안녕하세요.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약 500년 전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조선 10대 11대 임금이었던 연산군과 중종 이 시대는 정치적으로 좀 복잡한 시절이었어요. 신하들은 연산군이 나라를 잘 다스리지 못해 그를 임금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고 새로운 임금 중종을 세웠는데 이것을 중종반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들, 즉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같은 사건과 학문적으로 유명한 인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연산군 때 왕의 남자, 중종 때는 황진이, 명종 때는 대장금, 여인천하 같은 인물들을 소재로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시간의 주인공인 조광조 선생도 이 시대를 함께한 분입니다. 능주에서 사사되기 전에 남긴 절명시는 꽤 유명한데 아시는 분 있으세요? 임금 사랑하기를 아버지 사랑하듯 하였고 나라 걱정하기를 내 집 걱정하듯 하였노라. 하늘이 이 땅을 굽어보시니 내 일편단심 충심을 밝게 밝게 비추리. 이 시조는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쓰신 유명한 절명시입니다. 이 시조를 들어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마지막 구절인 내 일편단심 충신을 밝게 밝게 비추리. 조광조 선생이 임금과 나라를 무척 사랑하셨구나 라는 느낌입니다. 정암 조광조, 그는 누구인가? 과연 조광조 선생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선생은 1482년에 태어나셔서 1519년 37년이란 짧은 시간을 사셨지만 후손들 입에 많이 오르내리는 선현들 중 한 분이십니다. 조선 중기 때 문신이며 성리학자이시고 김종직과 김행필의 학풍을 이어받아서 사림의 최고 자리까지 오르십니다. 자는 효직, 호는 정암, 본가는 한양이시며 시호는 문정입니다.
선생은 과거 시험에서 훌륭한 답안으로 과거급제를 한 후 여러 관직을 거친 뒤 33세 지금의 검찰총장격인 대사헌에 오르시는데 요즘 말로 실력이 출중해서 초고속 승진을 하십니다.
제가 제일 존경하는 정암 조광조선생 묘역입니다.
조광조 선생은 평소에 마음으로 흠모하던 스승이 계셨습니다.
인사부터 드리고요.
정몽주와 공자 김갱필 선생님이시죠. 정몽주 선생은 고려 말때 성리학의 대가이시고 평생 공자를 존경하고 공자 사상을 통해 이상국가를 실현하려고 하였습니다. 17세 때 김갱필이 무오사화로 비천유배지에 있을 때 두 분이 만나게 됩니다. 김갱필, 정여창, 이언적 또는 이황과 함께 동방사연의 한 사람으로 꼽힙니다. 김갱필의 도학적 탁견에 매료되어 미친 사람처럼 학문에 빠져들었고 젊은 나이에 사림파의 영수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선생은 중종의 두터운 신임 속에 4년에 걸쳐 여러 가지 개혁정치를 펼치게 됩니다.
선생님, 저희 내려갑니다.
정암 선생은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 이상국가를 만들기 위해 과연 어떤 것들을 개혁하고자 했을까요?
편안히 계십시오.
기억이 나십니까? 향촌의 자치규약인 향약을 만들었고 궁궐에 있는 소격서를 폐지합니다. 그리고 현랑가를 실시하고 중종반정 때 공신들에게 내린 유훈을 개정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선생의 이러한 개혁정치는 지나치게 급진적이고 과격해서 훈구 세력의 심한 반발과 재결집으로 이어지고 중종 역시 선생의 지나친 간언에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궁궐에서 사건이 일어납니다. 주초위왕. 주초위왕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뜻인가요? 조씨가 왕이 된다. 희빈 홍씨는 천하의 인심이 조광조를 지지하니 공신들을 제거한 후 임금 자리를 탐한다고 소문을 퍼뜨리고 나뭇잎에 꿀물로 주초위왕이란 네 글자를 써서 벌레가 파먹게 합니다. 이것을 본 중종은 선생을 오해하고 기묘년에 사림들과 함께 크게 화를 입어 능주로 유배를 떠나게 되는데 이 사건을 우리는 기묘사화라고 합니다.
하얀 눈이 산야에 덮인 어느 날 아침, 금부도사와 그의 수하들은 사립문을 열고 들어와 하는 말, 어명을 받으시오. 선생은 의관을 정지하고 임금 되올 날을 기대하면서 두 눈을 지그시 감았습니다. 아, 이제 날 부르시는구나. 하지만 금부도사가 선생에게 보여준 교지 위 흰 종이의 글자는 죄인 조광조 의명사약 이것뿐. 잠시 후 선생은 방으로 들어가 흘러내리는 눈물을 닦으며 애절한 마음으로 붓을 듭니다. 그것이 그 유명한 절명시입니다. 그토록 임금과 함께 백성을 위해 이상국가를 만들고 싶었는데 임금은 이렇게 날 버리시는구나. 애절한 마음으로 사약을 받았고 애끓는 심장은 잠시 시간이 흐른 뒤 멈춰버렸습니다. 선생의 나이 37 이렇게. 선생의 개혁정치는 기묘사화로 실패했지만 그의 지치주의적 도학정신은 후세에 계승되어 조선유학의 기본적인 틀을 마련하게 됩니다. 오늘날 정암 선생에 대해서 이상국가를 실현하려고 했던 개혁정치가 또는 현실정치를 무시한 이상주의자로 극과 극으로 엇갈리고 있지만 개혁정치가로서 그의 짧은 37년의 인생을 누구나 되새기게 되고 우리 역사 속에 오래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저도 500년 전 임금과 백성을 사랑했던 한 개혁정치가 조광조 스님과 함께한 이 시간 좋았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